이재명 경기지사 뉴스 공장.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지역화폐 활성화를 위해 각종 복지수당을 지역화폐로 지급하는 방안을 적극 검토해 줄 것을 정부 및 여당 측에 건의했다. 이 지사는 십이일 오후 세 시 국회의원 회관에서 비공개로 진행된 민생경제활력 제고당, 정, 청, 지방정부 합동회의에서 경제가 전 세계적으로 나빠지고 있는 것은 자원과 자금들이 한쪽에 쌓여서 움직이지 않는 등의 불균형 격차 때문이라며 정부 영역의 중요성은 경제를 어떻게든지 순환하게 하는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밝혔다. 이 지사는 이어 우리 경제의 가장 심각한 문제는 순환이 느려지고 결국은 멈춰지는 상태로 가는 것이다. 정부 영역의 역할은 순환을 강제하는 데 있다고 본다라며 지방으로 내려갈수록 동네에 돈이 안 쓰여지는 만큼 가급적이면 정부 지출이 동네에 한 번이라도 쓰이게 하는 정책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주시면 어떨까 싶다는 견해를 피력했다. 이 지사는 정부의 복지 지출을 지역화폐로 지급하는 것에 대한 논의가 있었는데 원하는 곳만 하도록 법령이 제정되면서 성남 등에서만 이십 퍼센트를 더 주는 조건으로 아동수당을 지역화폐로 지급하고 있다라며 지방정부가 아동수당을 지출할 때 정부와 광역정부가 조금씩 부담해 인센티브를 부여하면 큰 부담 없이 지역화폐로 전환하는 것이 가능할 것 같다. 한번 고민해줬으면 하는 바람이라고 강조했다. 이날 회의는 이해찬 대표, 박광온 최고위원, 김두관 참 좋은 지방정부 위원장, 윤호중 사무총장, 조정식 정책위의장 등 당 지도부와 구윤철 기획재정부, 제이 차관, 진영 행정안전부 장관, 김상조 청와대 정책실장 등 정부 및 청와대 관계자, 더불어민주당 소속 시 도지사 열네 명, 기초자치단체장 열다섯 명 등 삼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비공개로 진행됐다. 이날 회의에서 이 지사는 경기도 하반기 재정 집행 추진 현황과 재정의 신속한 집행과 관련한 제도 개선 및 협조 요청 사항, 그 외 건의사항 세 건 등을 서면으로 제출했다. 먼저 이날 제출된 경기도 하반기 집행 추진 현황에 따르면 도는 올해 전체 예산액 칠십이조 칠천백팔십구억 원 가운데 오십일조 사천팔백육십이억 원을 집행, 예산 집행률 칠십 점 팔영 퍼센트를 기록 중이다. 이는 지난해 같은 기간 칠십이 점 삼 퍼센트포인트 대비 일 점 오 퍼센트포인트, 전국 평균 집행률 칠십일 점 육영 퍼센트 대비 영 점 팔 퍼센트포인트 낮은 수치로 열일곱 개 광역자치단체 가운데 여덟 번째에 해당한다. 도는 재정의 신속한 집행을 통해 올해 연말까지 집행률 구십이 퍼센트를 달성할 계획이다.
도는 신속한 재정 집행을 위한 제도 개선 및 협조 요청 사항으로 광역교통시설 부담금 사용 대상 확대, 국지도 건설 사업, 국고보조 방식 개선 등을 건의했다. 먼저 광역교통시설 부담금 사용 대상 확대 관련 제도 개선안에는 각종 개발 사업으로 징수되는 부담금을 광역버스 정류소, 시설 설치 및 개량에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이 담겼다. 둘째로 국지도 건설사업 국고보조 방식 개선안은 국가 지원 지방도 건설에 필요한 비용 가운데 보상비의 비율의 삼십 퍼센트를 초과할 경우 비용 일부를 예산의 범위 내에서 국고로 보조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을 담고 있다. 이와 함께 도는 신속한 재정 집행을 위한 제도 개선안과는 별도로 아프리카 돼지열병 관련 비용 지원, 건의, 광역급행형 시내버스 관련 정부 지원, 요청, 지자체 근로감독 권한 부여 등 세 건의 건의안도 함께 제출했다. 먼저 아프리카 돼지열병 관련 비용 지원 건의안에는 육 개월에 불과한 생계안정자금 지급 기간을 일 년으로 연장하는 내용이 담겼다. 아프리카 돼지열병 확산 방지를 위해 희생적인 결정을 한 김포, 파주, 연천 지역 이백칠 개 양돈 농가에 대한 생계안정자금 지원 기간을 확대함으로써 살처분에 따른 피해를 최소화하겠다는 구상이다. 이와 함께 건의안에는 살처분 매몰 비용을 국가가 일부 지원할 수 있도록 가축전염병 예방법 시행령을 개정해달라는 내용도 포함됐다. 둘째로 광역버스 관련 정부 지원 요청 건의안에는 오는 이천이십 년 종료되는 보통교부세 지원 특례기간 연장을 통해 국가가 광역버스 환승 할인 지원금을 지속적으로 지원하고 이 층 전기버스 도입, 출, 퇴근 시간 전세버스 투입, 엠버스 준공영제 시범 도입 지원 등 광역버스 관련 신규 사업, 세관에 소요되는 비용을 전액 국비로 지원해달라는 요청이 담겼다. 끝으로 대규모 사업장을 중심으로 이뤄지고 있는 고용노동부 근로감독 권한을 도에 위임함으로써 소규모 사업장 등 사각지대를 개선하는 내용의 지자체 근로감독 권한 부여 관련 건의안도 함께 제출됐다. 한편 도는 이날 오후 두 시 경기도청에서 김희겸 행정일부지사 주재로 국비 사업과 관련한 주요 실국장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이십 년 국비 확보, 국회 대응 실국 점검회의를 갖고 이천이십 년 국비 십오조 사천억 원 확보를 위해 총력을 기울이기로 했다. 이천이십 년 국비 확보 목표액 십오조 사천억 원은 올해 십사조 구백사십구억 원보다 일조 삼천억 원 증가한 규모다. 노동자가 경기도의 소외지역 찾아가는 상담 서비스의 도움으로 임금 체불 문제를 해소하게 됐다. 십일 일 도에 따르면 사연의 주인공은 코리안 드림을 안고 한국을 찾은 라이베리아 출신 노동자 피씨. 그는 도내 한 육가공 회사에서 일 년이 넘게 일했음에도 불구하고 퇴사 시 퇴직금과 연차 수당을 지급받지 못했다.
그간 P씨는 출입국관리사무소를 통해 삼 개월 단위로 체류기간을 연장받아 이 기간에 맞춰 노동계약을 갱신해왔으나 회사는 이를 계속 근로로 보기 힘들다는 논리로 퇴직금과 연차수당을 줄 수 없다는 입장만을 되풀이했다. 그러던 중 경기도 외국인 인권지원센터가 운영하는 소외지역 찾아가는 상담 운영 서비스를 알게 돼 도움을 요청했다. 센터는 계속 근로에 대한 판례와 노동부 행정해석을 기술한 의견서를 사업장에 전달하는 등 적극적으로 P씨를 도왔고 마침내 퇴직금과 연차수당 전액을 받을 수 있었다. 이처럼 P씨와 같은 외국인 노동자들의 권리 구제를 지원하기 위해 도는 경기도 외국인 지원센터를 통해 소외지역 찾아가는 상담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다. 민선 칠 기 이재명 지사의 공약사항인 더불어 살아가는 공정하고 차별 없는 경기도를 실현하겠다는 취지에서다. 서비스는 변호사, 노무사, 통역원 등으로 구성된 상담팀이 상담기관이 없거나 외국인 지원 인프라가 열악한 지역을 직접 찾아가 임금 체불, 체류자격, 고용허가, 의료 등에 대해 상담하고 외국인이 필수적으로 알아야 할 법률, 생활 정보를 제공하는 식으로 이뤄지고 있다. 이를 통해 올해 이월부터 현재까지 외국인 주민이 일만 명 이상 거주하고 있으나 이주민 상담 지원 인프라가 취약한 포천, 파주, 양주, 화성, 군포, 안성, 이천 등을 방문, 총 십육 회의 상담 서비스로 사백이십 명의 고충을 해결하는 데 힘써왔다. 특히 외국인 노동자 인권 상황이 이전보다 개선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업장에서 임금 체불이나 고용허가 문제로 많은 애로사항을 겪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 실제로 올해 주요 상담 사례를 분석해보면 임금 및 퇴직금 체불, 체류자격, 고용허가 순으로 많았다. 도는 올 연말까지 의정부, 평택, 김포에서 추가로 방문 상담을 실시할 예정이며 내년에는 농업촌 지역으로 방문 대상을 넓힐 방침이다. 아울러 상담 횟수도 기존 이십 회에서 사십 회로 확대 시행하기로 했다. 류광열 노동국장은 이 서비스는 다양한 고충을 안고 있는 외국 이주민들에 대한 상담 지원 접근성을 높임으로써 인권 침해 예방과 권리 구제에 선도적 역할을 수행 중이라며 앞으로도 외국인에게도 차별 없는 경기도 실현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다. 다음은 공익제보자 포상금 지급 관련 뉴스입니다. 경기도는 공익제보 활성화를 위해 칠 일 이천십구 년도 제사 차 경기도 공익제보위원회를 열고 공익제보자 백오십육 명에게 총 사천삼백이십오만 원의 포상금을 지급하기로 결정했다고 십이 일 밝혔다. 도는 민선 칠 기 들어 경기도 공익제보 보호 및 지원 조례를 개정, 도민의 환경, 건강, 안전 등 공익을 침해하는 불법 행위를 신고한 사례를 발굴해 포상금을 지급하고 있다.
이날 위원회에서는 폐기물을 불법으로 관리해 인근 주민들에게 피해를 주고 있는 업체를 신고한 사람에게 백만 원의 위생관리를 소홀히 해 먹거리 안전을 침해한 축산물가공업체를 신고한 사람에게 육십만 원의 포상금을 지급하기로 했다. 또 동물사료 성분을 등록하지 않고 판매한 업체를 신고한 사람에게 오십만 원을, 위험물 저장, 취급시설의 관리를 소홀히 한 업체를 신고한 사람에게 사십만 원의 포상금을 지급한다. 이와 함께 공무원 부패 행위 신고에 대해 감사관실에서 조사를 진행, 공무원이 불법 행위자에게 특혜를 제공한 결과를 초래하거나 예산 낭비 등 세 건의 제보에 대해서도 제보자들에게 각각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의 포상금을 지급하기로 했다. 이외에도 건설기기 대여금 지급보증서를 미발급한 업체를 신고한 사람에게 사십만 원, 영업장 내부 구조를 불법 변경한 다중이용업소를 신고한 사람에게 십만 원, 농수산물 원산지를 표시하지 않은 업소를 신고한 사람에게 오만 원의 포상금을 지급하기로 했다. 위원회는 이와 같은 피신고자들의 행위가 공익신고자 보호법에서 규정한 공익침해 행위에 해당한다고 밝혔다. 도는 올해 일월부터 공익제보 전담신고 창구인 경기도 공익제보 핫라인 공정경기 이천오백팔십육 개설해 공익침해 행위, 공직자나 공공기관의 부패 행위 등에 대한 제보를 받고 있다. 공익제보를 통해 실제 행정처분 등이 이뤄진 경우 공익제보지원위원회를 열어 포상금액을 정해 지급하고 있다. 최인수 경기도 감사관은 우리 사회에서 발생하고 있는 각종 불법 행위는 공익을 침해하고 불법 행위자가 오히려 부당이득을 취하는 등 불필요한 사회적 비용을 발생시키고 있다며 공익제보 포상금 지급을 통한 공익제보 활성화로 경기도 내 불법 행위 근절과 민선 칠 기 경기도가 추진 중인 공정하고 정의로운 사회 만들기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된다고 말했다. 한편 도는 공익제보자에 대한 보호와 보상을 강화하기 위해 공익제보로 인해 도의 직접적인 수입의 회복 또는 증대를 가져온 경우 도 재정 수입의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보상금을, 도의 재산상 이익을 가져오거나 공익의 증진을 가져온 경우는 시, 군 등 추천을 통한 포상금을 공익제보지원위원회의 심의, 의결을 거쳐 지급하고 있다. 다음은 경기도 콘텐츠 산업 통계조사 관련 뉴스입니다. 경기도 내 콘텐츠 산업의 이천십칠 년도 매출 규모는 이십삼조 육천칠백오십사억 원으로 전년 대비 십이 점 팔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 경기도와 경기콘텐츠진흥원은 십이일 도내 콘텐츠 산업의 매출액, 종사자 수, 수출액 등을 조사한 이천십팔 경기도 콘텐츠 산업 통계조사 결과를 발표했다. 조사는 도내 여덟 개 시군과 나머지 지역을 동서남북 네 개 지역으로 나눠 진행했다.
여덟 개 시군은 고양, 부천, 성남, 수원, 시흥, 안양, 의정부, 파주 등이다. 동부지역은 가평, 광주, 구리, 남양주, 양평, 하남 등 여섯 개 시군, 서부지역은 과천, 광명, 군포, 안산, 오산, 의왕, 화성 등 일곱 곳이며 남부지역은 안성, 여주, 용인, 이천, 평택 등 다섯 개 시, 북부지역은 김포, 동두천, 양주, 연천, 포천 등 다섯 개 시군이다. 조사 결과 콘텐츠 산업의 매출 규모는 이십삼조 육천칠백오십사억 원으로 집계됐고 산업별로는 출판, 게임, 지식정보 콘텐츠 솔루션 순으로 나타났다. 지역별로는 성남, 파주, 남부 순으로 조사됐다. 총 수출액은 삼조 사백이억 원으로 전년 대비 십육 점 오 퍼센트 증가했다. 일자리를 가늠할 수 있는 종사자 수는 총 십이만 육천백이십육 명으로 전년도인 이천십육 년 십일만 오천구백칠십오 명 대비 팔 점 팔 퍼센트 증가했고 산업별로는 출판, 게임, 지식정보 콘텐츠 솔루션 순으로 나타났다. 지역별로는 성남, 파주, 서부 순이다. 경기도 콘텐츠 산업 통계조사는 도내 콘텐츠 산업 실태 파악과 효율적 정책 추진을 위한 기초자료 수집을 목적으로 이천팔 년부터 추진해왔으며 이천십팔 년도부터는 통계청이 인증하는 국가승인 통계로 지정됐다. 이천십팔 통계조사는 지난 팔월부터 두 달간 출판, 음악, 게임, 만화 애니메이션 캐릭터, 영화 방송 광고, 지식정보 콘텐츠 솔루션 등 열한 개 분야의 경기도 콘텐츠 기업을 대상으로 조사원이 직접 도내 사업체를 방문해 설문지를 작성하는 방식으로 진행됐다. 경기도 콘텐츠 산업 통계조사는 국가승인 통계로 지정된 후 다섯 개 도시와 권역별 현황을 발표했고 이천십팔 통계조사부터 여덟 개 시와 네 개 권역으로 확대했다. 다음은 유기동물 입양 가족 수기 공모전 관련 뉴스입니다. 경기도는 또 하나의 가족, 행복한 반려생활을 주제로 유기동물 입양 가족 수기 공모전을 개최, 유기동물 입양과 관련된 도민들의 진솔한 이야기를 찾는다고 십이일 밝혔다. 이번 수기 공모전은 현재 경기도가 추진하는 유기동물과 행복한 가족 만들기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유기동물에 대한 인식 개선과 반려동물 입양 문화를 활성화하는 데 목적을 뒀다. 경기도민 중 유기동물을 입양한 가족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유기동물을 입양한 계기, 유기동물 입양 후 보람과 가치, 소감 등의 이야기를 에세이 형식으로 풀어내면 된다. 참가 방법은 양식에 맞춰 에이포 용지 두 매 분량으로 수기를 작성한 후 반려동물 사진 삼 장 등을 첨부해 오는 십일월 이십팔일까지 이메일로 응모 접수하면 된다.
도는 심사를 거쳐 금상 한 명, 은상 두 명, 동상 다섯 명, 특별상 열 명 등 총 열여덟 명을 선발해 시상할 방침이다. 결과 발표 예정일은 오는 십이월 이일로 수상자에게는 상장 및 상품이 수여된다. 당선작은 책으로 만들어져 발행 및 배포될 예정이다. 이계홍 동물보호과장은 민선 칠 기에서는 사람과 동물이 함께 행복한 경기도 실현을 목표로 다양한 정책, 사업을 추진 중이라며 이번 공모를 통해 유기동물 입양에 대한 인식 개선과 문화 정착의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밝혔다.